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157회 조건분석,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각종 흐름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후회 없는 선택과 함께 여러분들이 꼭 대박 주인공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156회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 1155회 뽀볼인 13번이 중심이 된 12번, 13번, 14번 구간 한 개 구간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전회차 보너스볼 구간 바로 출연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해 4회 연속 계속 바로 출연 이어지지 못하면서 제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최근 흐름상 이렇게 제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최근 흐름 잠시 보시게 되면 1회 제외되거나 아니면 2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도 제외된 상태에서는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그러한 부분인데요. 그래서 지난 회차 비록 출연하진 못했지만 이번 회차 한 번 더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12번, 13번, 14번 구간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하면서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그리고 지난 1156회 보너스 번호 7번이 중심이 된 6번, 7번, 8번 구간 역시 함께 출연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두 개 구간입니다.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하면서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했던 12번, 13번, 14번 구간과 이번 회차 신규 구간으로서 6번, 7번, 8번 구간 전체 대상수 6수입니다. 평균적으로 1수에서 2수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 전회차 보너스 볼 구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볼 때 4회 연속 제외가 최대입니다. 4회 연속 제외가 최대 맥심이라는 거 인지는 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3연속 제외 역시 전체적으로 7차례밖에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대부분이 1회나 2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흐름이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가장 마지막에 3연속 제외가 진행된 것이 845회까지 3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844회.
843회 이렇게 3연속 제외가 마지막으로 진행이 된 이후에, 즉 846회 이후부터는 1, 2회 제외되면 필출로 이어지는 그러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제외된 상태에서는 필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이 접근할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최근 흐름 잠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바로 출현하거나 바로 출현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 2회째 출현으로 이어졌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전 회차도 잠시 보시게 되면 대부분 바로 출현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 2회째 출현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물론 좀 길게 진행된다면 3회째 출현하거나 아니면 장기간 진행될 경우에 이렇게 6회 만에 출현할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보면 바로 출현 아니면 2회째 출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가장 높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도 조심스럽게 출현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제외된 상태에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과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구간 두 개 구간 합쳐서 대상수 6수 1-2 필출로 접근하시면서 물론 각각 출현도 대비하시고 접근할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제외된 상태에서는 필출 가능성 충분히 여러분들이 고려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각 3연속 출현 이후 양사이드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회차 역시 대각 3연속이 발생한 곳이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린 양사이드 구간은 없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출현하지 못하고 있는 3연속 출현 이후 양사이드 구간 28번, 29번 그리고 33번, 34번 구간 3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 출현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회차 4수 중에 34번 당번 출현으로 이어졌는데요. 이렇게 3연속 이상이 발생하게 되면 양사이드 구간 최대 5회 연속 제외가 맥심이라는 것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으로서 4회 연속 제외되고 출현으로 이어진 그러한 흐름이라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4회 연속 제외되거나 5회 연속 제외될 확률은 미비하기 때문에 3연속 제외가 진행된 상태에서 최소한 일수라도 챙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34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필출 필터로서 잘 적용하시고 그리고 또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는 3연속 이상이 발생한 곳도 없습니다. 3연속 이상 발생한 곳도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난해 차도 제가 여러분들께 잠시 말씀을 드렸듯이 대각 3연속이 지금 발생하지 못한 지 이번에 차 기준 10회가 되고 있습니다. 대각 3연속이 발생하지 못하고 있는지 10회가 지나고 있고요. 지금 마지막으로 발생한 것이 1142회부터 44회까지 대각 3연속이 발생한 이후에 지난해 차까지 계속해서 대각 3연속이 발생하지 못하면서 10회 연속 대각 3연속이 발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각 3연속 최대 이격은 15회입니다. 15회 간격을 두면서 출현한 것이 맥심이고요. 그리고 현재 10회 간격을 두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조만간 대각 3연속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내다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대각 3연속 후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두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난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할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차도 대각 3연속 후보 26, 27, 28번 그리고 38, 37, 36번 이렇게 이수에 대해서 대각 3연속 후보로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출연하지 못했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10회 연속 대각 3연속이 진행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대각 3연속 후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셔야 되겠고, 이번 회차 대각 3연속 후보는 38번, 39번, 40번으로 이어지는 40번 단독 1수밖에 없습니다. 10회 연속 지금 대각 3연속이 발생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대각 3연속 후보는 40번 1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비중 있게 관찰하시고 꼭 체크는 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만간 대각 3연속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대각 3연속 후보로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난다면 한 번쯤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40번 고정수로 정하기보다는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난다면 한 번쯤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도전하실 필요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라면 꼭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징검다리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던 징검다리 전체 4개 구간이었습니다. 1번, 2번, 3번 구간, 그리고 5번, 6번, 7번 구간, 그리고 31, 32, 33번 구간과 더불어서 44, 45번, 1번 구간, 이렇게 4개 구간이었는데요. 지난해 차 4개 구간에서 3개 구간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5번, 6번, 7번 구간 비록 뽀볼이지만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31, 32, 33번 구간 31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44, 45번 1번 구간에서는 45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지면서 전체 4개 구간 중에 3개 구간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접근하시고 잘 골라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지난해 차 역시 신규 구간에서 이렇게 뽀볼 출연으로 이어졌고, 그리고 2회째를 맞이했던 구간에서 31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접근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장기간 제외가 진행된 구간에서도 이렇게 45번 출연으로 이어졌는데요. 그리고 이번 회차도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 지난해 차 출연하지 못했던 구간으로서 1번, 2번, 3번 구간, 1번, 2번, 3번 구간 계속 진행을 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은 1번, 2번, 1번, 2번 구간과 1번, 2번 구간과 그리고 45번 구간입니다. 1번, 2번 구간과 45번 구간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했습니다. 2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도 계속 여러분들이 출연 대비하시고 검토는 하셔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했던 구간으로서 1번, 2번, 45번 구간에 대해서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한 상태에서 계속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하시고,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 구간으로서 지난해 26, 27, 28번 3연속이 진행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이 28번, 29번, 30번 구간입니다. 28, 29, 30번 구간, 지난해 차 28번 출연하지 못하면서 징검다리로서 이번 회차 28, 29, 30번 구간 여러분들이 관찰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 또 한 개 신규 구간으로서 38, 37, 36번 대각 3연속이 진행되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구간이 34, 35, 36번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신규 구간 두 개를 포함해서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했던 1번, 2번, 45번 구간 함께 여러분들이 검토는 하셔야 되겠고, 이번 회차는 신규 구간 28번, 29번, 30번 그리고 34, 35, 36번 구간과 더불어서 이번 회차 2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구간 1번, 2번, 1번, 2번, 45번 구간, 함께 여러분들이 출연 대비하시고 살펴보셔야 될 그러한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이 신규 구간에서 바로 출연으로 이어지거나 신규 구간에서 바로 출연 이어지거나 아니면 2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2회째를 맞이하면서 출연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만큼 바로 출연하지 못하더라도 2회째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는 만큼 이번 회차는 신규 구간 2개와 그리고 2회째를 맞이한 구간 1개로서 이렇게 3개 구간 여러분들이 각각 출연 대비하시면서 관찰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3개 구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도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필출 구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1156회 필출 구간 신규 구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필출 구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난해 바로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차 여러분들께 추천 구간으로서 42, 43, 44번 구간 필출 구간으로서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때 당해차 출연하지 못하더라도 다음 회차 중에라도 출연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회차 출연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필출로서 42, 43, 44번 구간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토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전 흐름에서도 이렇게 다른 구간 설명을 드리면서 바로 출연하지 못하더라도 2회째 출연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듯이 이 당시에도 이렇게 2회째 출연으로 이어졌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역시 지난 회차 바로 출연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번 회차 필출로 이어지리라 강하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42, 43, 44번 중에 1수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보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제가 바라볼 때 제 자료이기 때문에 저는 믿고 이번 회차 42, 43, 44번 중에서 최소한 1수는 챙겨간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42, 43, 44번 구간에서 최소한 1수 정도는 챙겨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최소 뽀볼 이상 출연으로 이어지리라 그렇게 내다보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 분석과 충분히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하셨던 분들이라면 한 번쯤 설령 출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한 번쯤 최소 1수 정도는 챙겨가시고 그 중에서 과감하게 고정수 선택도 고려하시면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도 신규 구간이 없습니다. 신규 구간이 없는 상태에서 다른 필출 구간 소개시켜 드리기보다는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42, 43, 44번에 집중을 하시라는 바람으로서 이번 회차 추가하지 않고 이번 회차 지난해 출연하지 못했던 구간 42, 43, 44번 구간에서 최소한 일수라도 챙겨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여러분들이 성적 내시는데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57회 분석 이보다 쉬울수 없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설명절 그리고 건강한 설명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멤버십 함께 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리는 다양한 자료도 만나보시고요. 대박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맹신 쪽박, 소신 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